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엘리엔의 생명나무 연합 월요 특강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에는 생명만나 시리즈 육 탄입니다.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의 제목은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그 첫 번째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우리 함께 읽으실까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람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성경을 열면 제일 먼저 태초에라고 운을 뗍니다. 이는 태초가 역사에 침범하였다는 말입니다.
아멘.
태초란 세상 밖을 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세상 밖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세상 밖을 하늘나라라고 합니다. 영적인 의미에서는 세상을 역사라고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묵시라고 합니다. 묵시는 역사에 보면 감추어진 세계입니다. 왜냐하면 묵시는 세상 밖에 있는 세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이는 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은 보이지 않는 세계를 말하고자 함입니다. 묵시에 속한 일들을 역사라는 캔버스에다가 그림을 그리고 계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묵시는 실상이고 역사는 허상입니다. 묵시는 실상으로서 영원한 것이지만 역사는 모형으로서 용도가 다하면 철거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늘에 속한 성도라고 한다면 세상을 가지고 태초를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 이야기를 가지고 태초 이야기로 읽을 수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야 성경을 올바로 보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늘나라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 세상 밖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 세상 입장에서 보면 하늘나라 이야기는 생소한 이야기입니다. 생소하단 말은 낯설다는 뜻입니다. 성경은 묵시를 영이라고 하고 역사를 육이라고 합니다. 영과 육은 실상과 모형으로서 존재 양식이 다릅니다. 그러므로 육인 역사의 측면에서는 영인 묵시에 관한 이야기들은 낯설고 아주 생경합니다. 주 예수님은 이 세상 밖 묵시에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는 주 예수님 이야기인 복음을 일컬어서 생소한 방언이라고 한 것입니다.
방언이란 낯선 언어라는 말입니다. 복음은 이, 낯, 이 땅에서 낯선 방언입니다. 그러면 주 예수님 이야기는 세상에서는 낯선 이야기가 됩니다. 주 예수님이 누구시며 어떤 일을 하시는지 인간의 이성으로는 감지가 되지 않습니다. 주 예수님은 하늘의 사 차원인데 삼 차원인 땅이 이해를 못한다 그 말입니다. 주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나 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나 주 예수님이 하신 모든 행동은 인간들 측면에서 보면 기이합니다. 주 예수님께서 성경을 풀어주실 때 사람들이 자기들이 믿고 있는 유대교의 서기관들과 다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주 예수님의 설교를 듣고는 기이하다라고 했던 것입니다. 기이하다는 것은 다르다라는 말입니다. 처음 듣는 생소한 이야기다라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주 예수는 율법사나 서기관들이 성경을 해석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주 예수님이 성경을 해석하는 것은 유대인들로서는 충격 그 자체입니다. 유대교에서는 성경을 해석하는 법이 따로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성경 해석은 서기관이나 율법사와 같이 허락된 자 외에는 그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신성 불가침한 것입니다. 지금처럼 아무나 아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반드시 서기관이나 율법사들이 해석해 주는 것으로 이해를 해야만 했습니다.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어는 점 하나만 더하거나 빼도 전혀 다른 말이 됩니다. 그러니 전문가가 아니면 해석을 금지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주 예수님이 이 규칙을 벗어난 해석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님은 히브리어에 대하여 전문적으로 공부하신 분이 아닙니다. 히브리어를 모르면 성경을 해석할 자격이 없습니다. 성경을 강론할 자격도 없는 분이 서기관들과 다른 해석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유대인들이 묵과할 수 없는 범법 행위인 것입니다. 기존에 하던 성경 해석의 틀을 벗어난다는 것은 유대인들이 볼 때는 이단입니다. 큰일 날 짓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 예수님을 이단이라고 정죄해서 십자가에서 죽여버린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그 누구도 여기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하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주 예수님은 이 땅에 이단으로 오셨다는 말입니다. 맞습니다. 주 예수님은 이 세상 입장에서는 유대인들의 측면에서도 이단이 맞습니다. 이것을 역으로 말하면 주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심으로써 이 세상 모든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이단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사실이 그런데도 인간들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내가 저 사람을 이단이라고 하면 저 사람 쪽에서 보면 나도 이단입니다. 내가 이단이라고 하는 그 사람도 나를 보고 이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누가 이단이라고 하면 서로가 이단이 되는 셈입니다.
유대인들이 주 예수님을 이단이라고 정죄해서 죽였다는 것은 역설적으로 주 예수님 처지에서 보면 유대인들도 이단이라는 뜻입니다. 서로 용납하지 못하면 서로에게 이단입니다. 주 예수님이 오시기 전만 해도 유대인들은 정통이었습니다. 스스로 유대교 신앙이 정통신앙이라고 여겼습니다. 백성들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주 예수님을 이단으로 죽임으로써 주 예수님과 유대교는 서로가 서로에게 이단이 되고 만 것입니다. 결국 주 예수님이 오심으로써 철통같이 지켜온 유대교 신앙이 이단으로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 예수님을 유대인들에게 보내심, 보내심으로 유대교가 이단임을 폭로시켜버린 것입니다. 유대인 처지에서는 주 예수님이 평기 풍파를 지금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 예수님 미울 수밖에 없습니다. 유대교 신앙은 율법 신앙입니다. 율법 신앙은 인간의 행함을 근거로 하는 신앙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써 의로워진다고 믿는 것이 유대교 율법 신앙입니다. 그러나 율법 신앙은 인간의 행함으로써 선과 악을 구분합니다. 유대교는 율법의 요구에 합당하게 행하면 선한 것이고 의롭다고 여기고 율법의 요구에 반하는 행동을 하면 악하고 불의하다고 여겼습니다. 이처럼 유대인들은 율법 지킴을 신앙의 근간으로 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 예수님이 오셔서 그 근본을 뿌리채 부정해 버리고 있습니다. 주 예수님은 인간에게는 의가 나올 수 없다고 하십니다. 율법의 행위로는 의가 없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의는 율법에 다른 의가 있다고 하십니다. 다른 의는 주 예수님에게 있는 의입니다. 주 예수님은 인간 자체를 죄인이라고 규정하고 죽은 자라고 합니다. 인간은 죄인이고 죽은 자이기 때문에 쏟아내는 것마다 모두가 죄이고 부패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인간들이 아무리 고생하고 의롭다고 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서는 배설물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인간 자체를 부정하는 말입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발끈하고 분개합니다. 주 예수님 말에 동의할 수 없다 그 말입니다. 반발합니다. 네가 뭔데 율법 신앙을 부정하느냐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죽여버립니다. 이것을 요한복음에서는 빛이 어둠에 비치니 자기 행사가 악함으로 빛을 죽여버렸다라고 합니다. 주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알고 있는 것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유대인들은 모든 아담의 군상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주 예수님은 인간들이 알고 있는 죄관을 무너뜨리고 인간들이 알고 있는 의관도 무너뜨리고 인간들이 알고 있는 생명과 죽음의 의미도 새롭게 정의해 주십니다.
주 예수님이 전혀 새로운 죄를 말하고 의를 말하고 생명과 죽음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복과 저주에 관해서도 새롭게 말씀을 하십니다. 인간들이 복이라고 여기는 것은 복이 아니고 저주라고 하십니다. 주 예수님은 기존의 틀을 완전히 깨뜨려 버리십니다. 이걸 경천동지라고 합니다. 주 예수님 오셔서 옛 언약을 폐하고 새 언약을 세우신 것입니다. 이것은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옛 언약이라는 규칙으로 잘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유대교는 옛 언약인 율법신앙으로 잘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주 예수님 오셔서 옛 언약이라는 율법신앙을 깨뜨려 버린 것입니다. 그러자 유대인들 눈에는 주 예수님이 하신 일이 반율법적으로 율법을 허무는 것으로 보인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주 예수님을 율법을 허무는 자라고 해서 율법의 근거로 죽여버렸습니다. 하지만 주 예수님은 율법을 허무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셨습니다. 잘못된 것을 허무는 것은 옳고 선한 일입니다. 도리어 잘못된 것을 그대로 두고 몰라라 방관하는 것이 바로 악한 것입니다. 죄를 죄라고 지적하는 것은 옳은 일이지 어찌 몰라라고 외면한 것이 옳겠습니까? 주 예수님의 눈엔 유대인들의 신앙이 틀렸기 때문에 틀렸다고 지적한 것입니다. 물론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신앙이 틀린 줄을 몰랐습니다. 자신들의 잘못을 모르는 유대인들에게는 주 예수님이 율법 신앙을 허무는 것은 악으로 보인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눈에는 주 예수님의 행동이 반율법적이고 율법을 폐기한 것으로 보인 것입니다. 하지만 주 예수님이 하신 일은 율법을 폐기한 것이 아닙니다. 율법을 바로 세우는 일을 하신 것입니다. 율법의 요구를 주 예수님께서 온몸으로 다 받아내신 것입니다. 그러니 율법을 완성하신 것입니다. 율법의 요구는 누구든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죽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처럼 거룩하고 온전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인간은 죄 아래서 났기 때문에 비거룩이고 불온전입니다. 그러니 죄 아래서 태어나는 인간은 다 죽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다 죽어야 하는 것이 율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 예수님이 대신 죽어주셨습니다. 자기 백성들이 율법에 따라서 정죄받아 죽어야 할 것을 주 예수님이 온몸으로 받아서 십자가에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이제 이 사실을 받아들인 사람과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주 예수님은 자기 백성들은 받아들일 것이고 자기 백성이 아닌 자들은 거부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되면 인간은 두 쪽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주 예수님의 말씀을 옳다고 받아들인 사람과 부정하는 사람으로 갈라지게 됩니다. 만약에 주 예수님이 하는 행동이나 말씀이 율법을 세우고 완성한 것으로 보인 사람은 유대인들과 다른 눈을 가진 사람입니다.
주 예수님의 눈을 가진 사람입니다. 성경 이런 사람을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라고 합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은 주 예수님이 하신 일이 율법으로 완성한 것으로 보고 믿습니다. 우리는 율법을 지킴으로 의로워진 것이 아니고 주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의로워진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유대인들과 다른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지금도 유대인들과 같은 눈을 가진 자들이 있습니다. 유대교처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 말입니다. 이런 사람들 눈에는 예수 피로만 의로워진다고 하는 자들은 이단으로 보인 것입니다. 저들 눈에는 주 예수님과 같은 사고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은 다르게 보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 예수님이 너희와 저희로 갈라버립니다. 너희와 저희는 다릅니다. 너희는 주 예수님 편에 속한 백성을 말합니다. 저희는 주 예수님의 반대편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너희는 주 예수님 편이고 저희는 유대인 편이고 마귀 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희에게는 천국의 비밀을 허락하셨고 저희에게는 천국의 비밀을 감추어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세상에는 천국의 비밀이 허락된 자들이 있고 감추어진 자들이 있다는 말입니다. 천국을 보는 자와 천국을 보지 못한 자들이 있습니다. 세례요한은 주 예수님을 일컬어 천국이라고 증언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왔다고 증언합니다. 그러면 주 예수님을 천국으로 보는 자와 보지 못하는 자로 구분됩니다. 서로가 보는 눈이 다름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눈이 다르면 해석이 달라지는 법입니다. 똑같은 것을 상반다게 해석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자연적으로 천국을 보는 자와 천국을 보지 못하는 자들 간에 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주 예수님 오심으로써 이 분쟁은 클라이막스로 치닫게 되었습니다. 영적 전쟁이 시작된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죄 아래서 태어났습니다. 죄 아래서 태어났다는 말은 죄가 주는 정보를 가지고 모든 것을 보고 판단한다는 말입니다. 죄인이 판단한 것은 모두가 틀린 판단입니다. 죄가 주는 정보로 판단한 것이기 때문에 틀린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죄인 중에서 얼마만큼은 다른 눈을 갖게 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물론 자기 백성들에 한해서입니다. 자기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눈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처지에서 판단하는 눈을 주신 것입니다. 다른 말로 영안을 열어준 것입니다. 아멘한 심령마다 영안이 열릴지어다. 하나님의 눈을 가질지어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오늘 이 다른 눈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성도 어떻게 다른 눈을 가지게 되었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째서 우리는 유대인들과 다른 안목으로 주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를 상고해 보기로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고 합니다. 본문 그대로 보면 두 믿음이 있다 그 말입니다. 먼저 믿음으로라는 믿음이 있고 믿음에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으로도 믿음입니다. 믿음에도 믿음입니다. 둘 다 믿음입니다. 쉬운 말로 믿음으로는 목적을 향해서 인도하는 믿음이고 믿음에는 목적에 정확하게 도달하는 믿음입니다. 다른 말로 믿음으로는 능동적이고 믿음에는 수동적입니다. 믿음으로는 앞에서 끌어주는 것을 말합니다. 반면에 믿음에는 뒤에서 끌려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을 직역하면 믿음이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는 말이 됩니다. 믿음이 질질 끌고 믿음의 본체, 본체에게 골인시켜 준다는 말입니다. 헷갈릴 수가 있으니 잘 이해를 하십시오. 어떻게 하든지 쉽게 설명하고자 하니까 유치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설명이든지 깨달으면 됩니다. 자, 다시 말합니다. 앞에서 말하는 믿음으로라는 믿음은 외부에서 주어지는 믿음을 말합니다. 뒤에서 말하는 믿음에라는 믿음은 우리 안에서 반응으로 일어나는 믿음을 말합니다. 앞에서 말하는 믿음으로는 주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인지하는 지식을 말합니다. 뒤에서 말하는 믿음에 이른다는 것은 앞에서 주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인지하는 것을 수용하여 받아들인다는 행함인 셈입니다. 하나님은 성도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무슨 믿음입니까? 예수와 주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게 하는 믿음입니다. 예수를 믿게 하는 믿음을 선물로 주셨다는 말입니다. 이 믿음을 받지 않으면 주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의 실력으로는 도무지 예수님은 안 믿어집니다. 믿음이라는 선물을 받아야지만 예수가 구세주임이 믿어지는 것입니다. 그냥 사람으로 예수가 아닙니다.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죽어주시고 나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구속해 주신 내 구주로서의 주 예수님이 보입니다. 이것이 무진장 중요합니다. 유대인들이 주 예수님이 내 구주란 것이 안 믿어져서 주 예수님을 죽여버린 것입니다. 내 구주란 말은 나를 구원해 주신 분이라는 말입니다. 내 구주란 말 속에는 나는 독자적으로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존재가 전제되어 있는 것입니다. 나는 안 되니까 당신이 나를 구원해 주세요. 이것이 바탕에 깔린 말입니다. 그러므로 내 구주라는 말 속에는 자기 부인이 담겨 있습니다. 난 안 됩니다. 그러니 믿음을 받으면 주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소서라는 고백이 나오게 됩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증거를 소경 거지 바디매오를 통해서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로 사십삼 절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여리고에 가까이 오실 때 한 소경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의 지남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 물은데 저희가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신다니 소경이 외쳐 가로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저를 꾸짖어 잠잠하라되 저가 더욱 심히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느니라. 예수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였더니 저가 가까이 오매 물어 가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가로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쫓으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아멘. 주 예수님이 여리고를 지날 때 사람들이 웅성웅성거립니다. 그러자 그 틈에 있던 바디매오란 소경거지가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여보시오, 왜 이리 소란스럽습니까? 그러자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고 합니다. 그러자 바디매오라는 소경거지가 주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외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라고 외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란 말은 메시아란 말입니다. 바디매오는 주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알아서 날 불쌍히 여겨달라고 한 것입니다. 주 예수님이야말로 자신의 눈을 뜨게 해주실 분이란 것을 안 것입니다. 이것은 의미심장한 이야기입니다. 소경에 있어서 일차적인 구원은 소경에서 눈을 뜨는 것입니다. 소경이 눈을 뜬다는 것은 구약의 상징적 사건입니다. 구원이 무엇입니까? 어둠에서 빛으로 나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디매오를 가지고 누가 어떻게 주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지에 대해서 시청각 자료로 사용하고 계심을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계십니다. 소경이 주 예수님을 알아본다는 것은 소경의 실력이 아닙니다. 바디매오가 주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고백한 것은 그의 실력이 아닙니다. 이것은 마치 주 예수님이 네가 누구냐라고 물으실 때 베드로가 주 예수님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라고 고백한 것과 같습니다. 베드로의 고백이 하나님이 알게 하신 고백이었듯이 바디매오 고백도 또한 하나님께서 하신 고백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나 바디매오는 다른 사람들과 달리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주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알아보고 구주로 고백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선물로 받은 사람만이 이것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면 소경이 바디매오와 주변에 그냥 눈을 뜬 많은 사람들 간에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시각이 전혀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눈을 뜬 유대인들은 주 예수님을 그냥 나사렛 예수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소경인 바디매오는 다윗의 자손 예수라고 불렀습니다. 이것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주 예수님을 나사렛 예수와 다윗의 자손 예수는 하늘과 땅만큼이나 다릅니다. 이는 영과 육의 참 차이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란 말은 언약적으로 주 예수님은 다윗 언약을 따라서 오신 메시아라는 고백입니다. 하지만 주 예수님을 나사렛 예수로 하는 것은 그냥 부르는 것입니다. 주 예수님을 그냥 육적으로만 보고 있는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라는 말은 촌놈이란 말입니다. 다른 성경을 보면 유대인들이 군중들이 유대인의 군중들이 주 예수님을 따르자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라고 주 예수님을 비양거립니다. 나사렛 예수란 말은 예수를 촌놈이라고 비양거리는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란 말은 유대인들이 주 예수님을 비하해서 부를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이처럼 나사렛 예수와 다윗의 자손 예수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소경인 바디매오는 주 예수님을 촌사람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이 보낸 메시아로 다윗 왕권을 회복한 메시아로 보고 그렇게 지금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주 놀라운 고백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잠잠하라고 꾸짖어도 아랑곳하지 않고 더 큰 소리 질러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시끄럽다고 하면서 바디매오를 꾸짖고 잠잠히 하라고 무시하고 윽박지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앞도 보지 못하는 병신 주제에 천지 분간도 못하고 촌놈을 메시아라고 하느냐라고 핀잔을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꾸짖는다는 말은 시끄럽다 이놈아, 자기 주제도 모르는 놈이 누굴 보고 메시아라고 하느냐라는 책망이 말인 것입니다. 그러자 바디매오는 소리를 질러 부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합니다. 이 말은 내 구주여 나를 구원해 주셔서 라는 말입니다. 불쌍히 여겨달라는 말은 구원해 달라는 말입니다. 아니 어떻게 소경이 주님이 눈을 뜨게 해줄 구원자라는 것을 알았을까요? 멀쩡히 눈 뜬 놈들은 주님을 촌놈이라고 하는데 말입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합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우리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님.